예로부터 이 산에 구름이 끼었다가 내려오면 항상 비가 온다고 했습니다. 광명시 소하동과 노온사동의 경계에 솟아있는 높이 237m의 산, 구름산에 얽힌 이야기입니다. 옛날 옛날 구름산에 구름이 내려올 때 산신령도 함께 산 아래로 내려왔는데요.
구름산에 구름이 많으니 비가 오겠구먼.
산신령도 오시겠지?
산신령은 항상 말을 타고 마을로 내려와 동네에 있는 평씨 종갓집 앞 느티나무에 메어놓곤 했습니다.
오늘도 평신의 집 앞 느티나무에 말을 메어놔야겠다.
그런데
가, 취한다. 소야, 가자.
매,
소를 몰고 집으로 향하던 동네 할아버지가 술에 취해 그만
여기에다가 잠시 소를 메어놔야겠다.
평씨 종갓집 앞 느티나무에 소를 메어놓고 잠이 들어버렸습니다.
매.
할아버지가 잠든 사이 소가 느티나무 아래에 똥을 싸버렸습니다. 이곳을 찾은 산신령은 그 모습을 보고 화가 났는데요.
아니, 왜 이렇게 더러워? 신성한 자리에 이렇게 해도 되는 건가?
산신령은 다시 하늘로 올라가 두 번 다시 이곳으로 내려오지 않았습니다.
신성한 자리를 더럽히다니 다시 구름 위로 올라가겠다. 아이고, 오늘은 구름 속까지 산이 솟았네. 구름산이네 그려.
구름이 내려오니 산신령이 오셔야 하는데 왜 안 오시지? 그러네. 구름이 내려오고 비가 오네.
옛날 옛날 복돌이라는 강아지가 있었습니다. 어느 날 복돌이가 사는 마을에 큰 불이 났는데요. 마을에 불이 난 것을 본 복돌이는 바로 강으로 뛰어들었습니다. 온몸에 물을 묻힌 채 불길 속으로 뛰어들어갔죠. 하지만 불은 쉽게 꺼지지 않았습니다. 그때 복돌이에게 좋은 생각이 떠올랐습니다. 이불을 물고 와 강으로 뛰어들었는데요. 물에 젖은 이불로 불을 끈 복돌이. 이후 사람들은 불 끈 강아지 복돌이를 기려 이곳을 갯이불 마을로 불렀답니다. 이 마을이 바로 현재 광명시 하안동에 있는 광명시민체육관 앞입니다.